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렁해지지 않는 정말 맛있는 가지볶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바로 전분가루 묻혀서 들기름에 튀기듯이 볶는 방법입니다. 이대로 해보시면 정말 맛있으니 꼭 한번 해보세요. 먼저 가지 2개 준비해주세요. 가지를 3등분한 다음에 반을 썰고 또 3등분 해주세요. 다 썬 가지는 비닐에 담고 전분 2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가지에 전분을 묻혀주면 가지를 코팅시켜주기 때문에 가벼운 튀김의 느낌이 납니다. 불을 켜고 팬에 들기름 3스푼 넣고 전분 묻힌 가지를 넣어줍니다. 전분 묻힌 가지에 들기름이 잘 입혀지도록 튀기듯이 강불에서 2분간 잘 볶아주세요. 불을 끄고 가지에 바로 양념을 넣어주세요. 간장 1스푼, 굴소스 1스푼, 물엿 1스푼, 고춧가루 1스푼, 다진 마늘 0.8스푼, 생강청 반 티스푼. 모든 양념이 가지에 잘 배도록 불을 끈 상태에서 잘 섞어주세요. 양념을 잘 섞은 다음 불을 켜고 강불에서 2분간 볶아주세요. 전분을 묻혔기 때문에 물이 생기지 않습니다. 이제 다진 파, 채 썬 홍고추를 넣어주세요. 중불에서 1분간 볶아주세요. 참기름 1스푼, 통깨 1스푼 넣어줍니다. 재료를 모두 잘 섞어 약불에서 30초간 볶아 마무리해주세요. 이제 완성되었으니 예쁜 접시에 담아주세요. 전분으로 가지를 코팅해주고 들기름으로 튀기듯이 볶아 고기처럼 쫄깃한 가지볶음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